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벌써 이번 주 금요일인데 물론 아직 장중이긴 합니다만은 이번 주 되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올라가는 중이긴 한데 당장의 주가만 놓고 보면은 자꾸 갈만하면은 찍어 눌리고 좀 올라간다 싶으면은 찍어 눌리고 오늘도 그렇잖아요. 자, 여러분들 제가 어제랑 그저께 이렇게 조정 받을 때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이렇게 조정받는 이유가 알테오젠 기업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주가가 떨어지는 겁니까? 아니죠. 지금의 구간 어떤 구간이나 똑같아? 우리 지난번 8월 중순 요 자리, 우리 지난번 8월 초에 개박살났던 자리, 서킷 브레이커 걸렸던 자리, 여러분들 이 자리와 요 자리와 지금 자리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뭐 3연타로 떨어졌다 이런 거 말고요. 공통점이 뭐다? 알테오젠 기업에 문제가 있어서 떨어진 게 아니라 왜 떨어졌어요? 이거 서킷 브레이커 이날 왜 떨어졌어? 알테오젠 기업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20만원대까지 박살났습니까? 아니죠. 왜? 수급 문제. 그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주가라는 거는 어떻게 정해지는 거예요? 매수와 매도의 줄다리기로 정해지는 겁니다. 그 말이 좀 무슨 말이냐? 우리 기업에 문제가 없어도요, 오늘 주가가 올라가려면 무슨 일이 일어나야 돼? 누가 이거 사줘야 돼. 누가 알테오젠을 사가지고 호가를 밀어야 되는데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이 안 받쳐준다는 거 무슨 의미야? 신규 매수 유입이 안 되고 있다. 여러분들 오늘 지금 증시 동향 보시면은 분명히 코스닥은 지금 1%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 정작 시가총액 넘버원 알테오젠은 제자리 걸음이란 말이야. 이게 무슨 의미겠어? 지금 알테오젠 말고 다른 거를 사람들이 사고 있다. 근데 그 이유가 알테오젠이 기업이 뭐 악재가 나와서? 아니죠. 그 사람들이 뭘 보고 다른 걸 사러 가겠어요? 차트 보고 다른 거 사러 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뭐야? 단타 수급이라고. 여러분 차트 보고 매매하면 이게 단타잖아요. 솔직히 여러분들 지금 알테오젠 이 차트가 좋은 차트는 아니야. 그렇지만 여러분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구간들 우리가 이미 겪어본 이런 구간들 언제는 뭐 차트가 좋아서 올라갔나? 언제는 뭐 차트가 좋아서 52주 신고가 찍었습니까? 항상 여러분들 알테오젠 같은 주식을 어떻게 생각해야 돼? 반대로 생각해야 돼. 지금 여러분들 차트가 안 좋아. 깨졌어. 61선 깼어. 21선 깼어. 거기가 타점이라니까요. 여러분들 내가 알테오젠을 옛날부터, 아니 뭐 올해만 해도 올해 요 자리에서도 내가 여러분들 말씀드렸잖아. 지금 이거 개박살 나고 있는데 거기가 타점이라고요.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아십니까? 혹시 알테오젠을 지금 처음 매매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제가 지금 알테오젠의 상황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려드리는 거야. 알테오젠은요, 차트가 좋아서 차트 따라 올라가는 주식이 아니에요. 그러면 뭐 따라 올라갑니까? 누가 지금 주가를 들어 올리고 있어? 세력들이 바닥이 나올 때마다 개입해가지고 주가를 들어 올리고 있거든요.
이 노란색 화살표가 나오는 자리 지나고 나서 보십시오. 항상 노란색 자리가 뭐야? 바닥이잖아. 이 노란색 나올 때 아니 여기 위에서 샀어도 벌었잖아. 위에서 샀어도 벌었잖아. 노란색 나오는 자리 아무 자리에서 샀어도 다 벌었어요. 이 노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바로 무엇이냐? 세력들이 시장에 개입했다는 흔적입니다. 그러면 노란색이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면 파란색은 뭐겠어요? 매도한 흔적이지. 그러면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주가는 단기적으로 짧게 보면은 매수와 매도의 줄다리기죠. 그런데 장기적으로 길게 보면은 뭐야? 기업 가치에 수렴하는 게 주가의 뭡니까? 이게 바로 추세죠. 지금 알테오젠의 추세 어때? 상승 추세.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알테오젠 같은 대형 우량주들 추세 매매하려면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 추세의 바닥에서 사가지고 고점에서 팔 수 있으면은, 바닥에서 사가지고 고점에서 팔 수 있으면은, 바닥에 사서 고점에서 팔 수 있으면은 어떻게? 돈 벌잖아. 주식 돈 버는 게 여러분들 사실 요거 한마디로 끝나는 거야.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은요, 주식 어떤 걸 투자해도 돈 벌 수 있어. 여러분들 차트 분석 왜 하세요? 기업 분석 왜 해? 싸게 사서 비싸게 팔라고 돈 벌려고 주식 투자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알테오젠 기업이 좋다는 거는 다 알아. 주주들도 알고 주주가 아닌 사람도 알아. 주가만 봐도 나오잖아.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야? 대한민국 1등 기업 삼성전자를 투자해도 누군가는 손실 보죠. 삼성전자 대한민국 1등 기업이라는 거 부정할 수 있는 사람 있어? 시가총액으로도 실적으로도 넘버원이잖아. 그런데 왜 이런 1등 기업 투자해도 돈을 못 버는 사람이 있습니까? 1등 기업 투자하면 다 벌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주식의 근본을 잊었기 때문이야. 주식 투자의 근본이 뭐야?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는데 비싸게 사서 싸게 팔면 돈을 어떻게 벌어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 뭐가 중요한 거야? 이 자리가 고점인가 바닥인가 이거를 먼저 따져봐야 뭘 할 수 있어. 그래야 올라갈지 내려갈지 판단이 설 거 아니야. 지금 자리가 만약에 올라갈 자리야. 그 단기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빠진다고 해가지고 이게 의미가 있어요? 내가 지금 말씀드린 게 뭐냐, 하다못해 추세 매매로 가더라도 지금 자리가 팔아야 될 자리로 볼 근거가 있습니까? 우리가 추세 매매 이렇게 큰 관점으로 봤을 때 결국에 고점은 누가 정해? 이 파동의 고점 누가 정해? 세력이. 파란색 화살표가 뭐라고요? 세력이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고점이잖아. 여기 파란색 화살표 나오면 거기가 고점이잖아. 파란색 화살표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 박살나요. 그런데 내려가면서 누가 주워먹어? 세력이 다 주워먹고 다시 올리죠. 세력이 팔면 거기가 또 단기 고점이야. 다시 주워먹으면 또 올라. 고점이야. 다시 주워먹으면 또 올라. 그러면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라는 거예요? 올라가는 중이라는 거지. 고점 나왔어요. 세력이 그래서 어제 오늘 팔았어. 거래량도 안 터지고 세력이 팔고 나가 흔적도 없고 단순히 뭐야? 그냥 갈 자리에서 안 가고 제자리 걸음할 뿐이야. 그렇다고 우리가 뭐 60일선이라도 깼어? 아니 여러분들 애초에 60일선 깼으면 어때? 60일선 깼다고 못 가? 다시 제자리 돌아갔잖아. 60일선 깼다고 못 가? 아니 오히려 60일선 깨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차트 깼다. 아 차트 깼다. 알테오젠 끝났다라고 모두가 공포에 떨고 절망하는 이 시점이 뭡니까? 타점이었잖아. 타점이었잖아. 솔직히 지금 뭐 이때랑 비교하면은 차트 뭐 이 정도 가지고 뭐 우리가 나쁘다고 할 정도는 아니야. 여러분들도 다 아는 사실이지만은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바로 급등이 나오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호재가 나와줘야 돼. 특히 시장에서 예상도 못하는 재료. 우리가 다 아는 거 말고 전혀 예상도 못한 라이센스 아웃, 뭐 우리말로 뭐 기술 수출이 뭐 터져 나오던가, 아니 지난번에 뭐 살로즈나 머크 후속 재료가 갑자기 빵 터져 나오던가, 아니면 뭐 작년부터 SC 제형 연구하고 있는 거 많잖아. 뭐 다이치 산교가 터지든 아니면 지난번에 공시로 나왔던 뭐 새로운 SC 제형에서 뭐가 하나 터져주든 서프라이즈한 재료 호재가 빵 하나 터져줘야지 이 자리를 확 뚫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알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다 아는 사실 뭐야? 내가 방금 말한 재료들 언젠가 터질 거라는 거 다 알지. 여러분들 근데 우리 뭐를 몰라? 우리 사실 결과를 알고 있어. 알테오젠 좋은 기업이잖아요. 잘 투자하셨어요. 언젠가 내가 말씀드린 그런 호재들 중에 하나는 최소한 하나는 터질 거라는 거 알고 있어. 가만 냅둬보면 주가 올라갈 것도 알고 있어. 그런데 우리 뭐가 몰라? 우리 뭘 몰라? 언제 올라갈지를 모르잖아. 그거 올라가는 게 6개월 뒤인지 1년 뒤인지 다음 주인지 모르잖아. 여러분 마치 사람 인생이나 똑같아요. 사람은 태어났으면 언젠가 다 돌아가시죠. 결과를 알아. 그런데 뭐가 문제야? 언제 돌아가실지를 모르니까 그냥 아둥바둥 사는 거야. 영원히 살 것처럼. 그죠? 어이, 난 주가도 똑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린 결과를 알고 있어. 지금 당장 떨어지는 거 내가 여러분들 말씀 안 들어도 이거 개뿔도 의미 없다는 거 여러분들 본능적으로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도 왜 흔들려? 중심을 못 잡기 때문이야. 왜? 언제 올라갈지 우리는 모르거든. 다음에 무슨 호재가 터질지 모르거든. 내가 솔직히 유튜브가 모르는 게 자랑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내가 없는 얘기를 지어낼 수는 없잖아요. 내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뭐야? 내가 이 알테오젠 매매하면서 왜 이 세력들을 따라가겠어요? 저는요 여러분들 지금으로부터 7개월 전 언제입니까? 1월달이죠. 1월 말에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어. 지금이랑 똑같은 얘기 하잖아. 당장에 조정받아도 결국에 주가 올라간다. 오히려 거기가 바닥이다라고. 1월달 어디야? 요 자리잖아요. 작년 뭐냐 지난번 1월달 7개월 전이면 이 자리야. 7만원 하던 시절에 난 여러분들과 똑같이 말씀드려서, 근데 여러분들 내가 이 자리가 바닥이라는 거, 지금 당장 조정 받아도 결국에 올라간다는 거 뭘 보고 알았어? 요거 노란색 화살표가 뭐라고요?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 여러분들 내가 이 세력들 왜 쫓아다니는지 아세요? 얘네들 작전하려면 뭐 필요해? 돈이 필요합니까? 아니야. 여러분들 작전을 하려면 정보가 있어야 돼. 무슨 정보?
2월 달에 머크가 터질 거라는 정보를 알고 있어야 그래야 바닥에서 사죠. 아무리 여러분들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 정보가 없으면 말짱 꽝이라니까. 21세기 어떤 사회입니까? 정보화 사회예요. 정보화 사회. 정보가 없으면은요 돈 벌기 힘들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가 이 세력들 왜 쫓아다니는지 알겠죠? 얘네들 뭘 알고 있어? 얘네들 봐봐. 7만원에서 사가지고 어디서 팔았어요? 3월 중순에 18일 날에 갑자기 팔고 나갔죠? 이거 왜 팔았겠어? 3월 말에 뭐 나왔어? 이거 여러분들 투매 왜 나왔어? 우리 공동 창업주 정혜신 박사님께서 대주주님이 블록딜 매도 나왔잖아. 악재잖아. 악재 나오기 전에 미리 알고 팔아먹은 거야. 그래놓고 지네도 어떻게? 내려가면서 매집 계속하죠. 얘네들 뭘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바닥에 살 수 있는 거야. 여러분들 이게 차트만 보면은 이게 타점이에요. 그냥 하락 추세잖아. 죽는 자리라고. 차트도 깼네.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내가 왜 알테오젠에서 차트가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 거야. 차트 깼죠? 거기가 타점이라니까? 차트 깼죠? 거기가 타점이야. 골 때리죠? 이래서 약간 반대로 생각하는 그런, 우리가 역으로 생각하는 그런 버릇을 들여야 돼. 그런데 단순히 차트를 반대로만 따라가면은 그건 정답이 아니에요. 지금 알테오젠이 왜 이런 이상한 현상이 발생하겠어? 우리가 일반적인 차트라면 깼으면 죽어야지. 근데 왜 거기서 살아나냐고? 누가 개입했으니까? 세력이 개입했으니까. 이 세력들은 뭘 알고 있어? 올라갈 거, 다음에 호재가 뭐가 터질지, 특허를 뭐 받을지, 살루즈가 터질지 알고서 미리 들어온단 말이야. 그 얘네들 지금 들어왔는데 안 팔았죠? 그럼 뭐야? 아직 재료 남았다는 거지. 당장에 9월 달에 터질 거 남아있다는 거예요. 누굴 보고 알 수 있어? 세력들 하는 거 보면 알 수 있다고. 이래서 내가 얘네들 쫓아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말씀드리잖아. 나 지금 자리 답답해가지고 이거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잘 모르겠으면은 누구 따라가자? 세력들 따라가자. 얘네들만 따라가도 뭐는 돼? 남들보다는 돈 잘 벌 수 있어. 내가 솔직히 인정하겠습니다. 얘네들 따라간다고 해가지고 최저점 매수 최고점 매도 되는 건 아니야. 그런데 얘네들 타점 나올 때 사서 팔아도 이만큼만 벌어도 돈 잘 벌었잖아. 이만큼만 벌어도 돈 잘 벌잖아. 지금 이때 잡았으면은 지금 수익이잖아요. 난 그걸 말씀드리는 거야. 가장 확률이 높고 안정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야. 여러분들이 내 방송 보시고 잘 돼야 내 유튜브가 잘 되니까. 요거 타점 내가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위에 연락처 보이십니까? 010-4342-6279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누구 타점? 세력들 들어가고 나간 타점. 그 얘네들 들어왔으면 이제 앞으로 뭐 나와? 언젠가는 뭐 나와요? 매도 나와서 언젠가는 또 떨어져. 우린 결과를 다 알고 있어. 그런데 여러분들 항상 문제가 뭐야? 그래서 언제가 고점이냐고, 지금이 고점이냐고, 다음 주가 고점이냐고, 그걸 모르잖아.
그거를 여러분들 아는 방법이 뭡니까? 지금의 주가를 누가 바닥을 잡고 고점을 누가 정하는지, 지금 누가 알테오젠 주가에서 힘이 제일 센지 이놈을 찾아내면은 다음에 고점이 어딘지도 알 수 있다고. 만약에 9월달 뭐 추석 지나고 나서 이것들이 팔았어. 그럼 뭐야? 거기가 고점인 거야. 얘네들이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고점입니다. 얘네들이 팔고 나가. 그 뭐야? 고점이라는 게 뭐야? 거기서 더 못 올라간다 그 의미잖아. 못 올라가잖아. 얘네들이 팔면은 못 올라가잖아. 못 올라가는 수준이 아니라 주가가 떨어지잖아요. 박살이 나잖아. 안 팔면은 손해보는 그런 구간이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청해주시는 분들 제 방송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방송도 그리고 다음 주 이어질 다음 방송도 꾸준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랑 여러분들은 목적이 같아. 이 세력들도 목적이 같아. 얘네 이거 왜 샀어? 돈 벌려고 산 거잖아. 내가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자 하는 거는요, 얘네들 지금 판 깔아놨잖아. 밥상 차려놓은 거야. 우리도 같이 숟가락 올려서 세력들이랑 같이 맛있게 먹자고. 우리 다음에 팔았다고 해가지고 거기가 끝입니까? 고점이야? 아니야. 우리 그동안 어떻게 했어? 팔고 또 사고 팔고 또 사고 팔고 또 사고 이러고 있잖아. 얘네 세력들만 따라가면은요, 우리도 어떻게 할 수 있어? 우리도 1년 동안 팔고 또 사고 팔고 또 사고 팔고 또 사고 팔고 또 사고 요거 할 수 있다고. 여러분 세력이 어떻게 이렇게 귀신같이 바닥에 사가지고 고점에서 팔겠어요? 내가 말씀드렸죠? 얘네 뭐 가지고 있어? 정보를 가지고 있으니까 가능한 거야. 나 솔직히 다음에 뉴스 뭐가 나올지 몰라요. 어떻게 알아? 내가 뭐 세력이야? 내가 알테오젠 뭐 내부 관계자야? 사외이사야? 몰라. 그런데 그거 모른다고 손 놓고 있을 거야? 몸부림쳐야 될 거 아니야. 돈 벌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누구 따라가야 돼? 그 정보를 가지고 작전하는 이놈들, 그래서 따라가야 된다고. 얘네 타점 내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물론 내가 방송에서도 이렇게 알려드리죠. 근데 방송 문제가 뭐야? 내가 이거 찍어가지고 올리면 늦어. 시간 차이가 발생한다고. 문자는 딱 보내면은 실시간으로 1초면 날아가죠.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따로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문자를 꼭 보내주셔야 돼요. 내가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문자도 방송으로도 알려드린 이유가 뭐다? 나랑 같이 돈 벌자고. 여러분들 내 방송 보시고 돈 벌고 잘 되잖아. 그러면 나도 잘 돼. 왜? 여러분들 내 방송 보시고 일 잘 되면은 내 방송 또 봐주실 거 아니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실 거 아니야. 나 벌써 여러분들 덕에 1만 유튜브 됐어요. 10만 유튜브도 한번 돼보고 싶습니다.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알테오젠, 그러니까 지금 자리 뭐야? 올라갈 자리라는 거야. 그럼 이 자리에서 우리가 얼마를 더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 드리는 거, 검은색 선 있는 데까지 간다고 했습니다. 검은색 선 어디 걸려 있어요? 지금 50만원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이 검은색 선의 역할이 무엇인가? 우리 작년 8월 날에 작년에 나랑 같이 매매하셨던 분들 기억나시죠? 아, 이때 진짜 몰빵을 했어야 되는데, 그죠? 바닥에서 사가지고 어디까지 가? 검은색 선까지 가서 팔아먹는 거 보이시죠? 이 검은색 선이 뭐다? 세력들의 목표가이자 주가의 잠재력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언제입니까? 머크 때도 보세요. 바닥에서 매집했죠. 어디까지 가? 결국에 검은색 선까지 가야지 뭐가 나오는 거야. 검은색 선까지 가야지 이 큰 시세가 끝나는 거야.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지금 자리 다시 한번 놓고 보세요. 우리 지금 검은색 선 닿았습니까? 근처는 갔죠? 안 닿았잖아. 그럼 뭐야? 그래서 지금 시세가 안 끝난 거야. 검은색 선 여기서 끝낼 수 있어. 만약 여기서 검은색 선 뭐 뚫어버리거나 닿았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지난번 이렇다, 지난번 머크 때처럼 되는 거야. 올라갔다 거꾸라지고 시세 끝났겠지. 단기적 파동 끝나고 밑에서 딛고 올라갔겠지. 그런데 얘네 지금 어떻게 작전합니까? 시세를 지금 유지를 시키잖아. 안 내리잖아. 왜? 얘네들이 마음만 먹으면 내릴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 왜 안 내리겠어? 50만 원까지 올려야 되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꺾인다고 생각해봐. 25만 원까지 꺾여요. 그 50만 원 가려면 두 배를 가야 돼. 물론 알테오젠 과거의 사례로 밀어보건대 두 배 가는 게 어려워 보이진 않죠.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지금 알테오젠 시가총액 1등입니다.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요, 이전에 뭐 알테오젠 뭐 3만원 4만원 할 때는요 주포 혼자서 올릴 수 있었어. 근데 이제는 우리 지금 시가총액이 16조거든요. 주포가 돈이 아무리 많아도 이걸 어떻게 혼자 끌어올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는 전략을 바꾼 거야. 왜? 여러분들 이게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요 추세를 만들어야 돼. 이게 꺾이면 안 된다니까. 추세를 만들려면은 패시브 수급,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꾸준히 수급이 들어와야 올라갈 수가 있어. 왜? 무거워. 우리 이제 무겁기 때문에 전략을 바꾼 거야. 이제 우리 여기서 꺾이면 어떻게 돼? 꺾이면은 거기서 하락 추세 되는 거야. 대형주들은요 추세가 바뀌면은 그대로 계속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추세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밑으로 안 꺾고 적당히 자리만 지켜놓는 거야. 그래야 다음에 50만 원을 올라갈 수가 있어요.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뭐 지금 뭐 30만 원밖에 안 되는데 50만 원, 40만 원 이딴 얘기 해봐야 뭐 귀에 들어오겠습니까? 그래도 여러분들께 미리 알려드려야 돼. 난 항상 여러분들께 미리 알려드렸거든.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시죠? 제목 봐요. 4월 증시 급락 때도 잘 버텨주더니 5월 돼서도 꿈쩍도 않으니 답답한 주가. 도대체 언제까지 횡보만 하려고. 지금 횡보한다고 답답하다 생각할 필요가 없다. 세력들은 뭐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5월이 뭐 언제야? 5월에 횡보했던 때 언제야? 요 자리 아니야, 요 자리. 여러분 내가 왜 저런 식으로 말씀드리는지 아시죠? 이거 얼마나 답답해. 올라갈 만하면은 세력이 팔아서 찍어 누르고 어제 한 달 내내 그러니까 뭐야, 제자리 걸음만 했잖아. 그죠? 제가 왜 이런 얘기 하는지 아시겠죠? 계속 그냥 횡보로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으니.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아이고 답답하다, 알테오젠 끝났다, 요거 이제 횡보하다가 꼬꾸라지겠네, 지레 짐작하고 겁먹고 파신 분들 어떻게 돼서 바보 된 거야 그냥. 그분들 뭘 놓쳤어? 차트 분석 잘했는데 뭘 놓쳤어? 세력을 놓쳤거든. 근본을 놓친 거야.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 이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올라가기 전에 미리 말씀드려야, 그래야 올라가고 나서 할 말이 있는 거야. 왜? 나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7만원 하던 시절에도 15만원 하던 시절에도 여러분들께 미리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제 와서 내가 할 말이 있잖아. 나는 미리 알려드렸거든. 그래서 앞으로도 그렇게 해드릴 거니까 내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진짜로 40만원 넘어가는지 어떻게 되는지 내 방송 보시고 판단해 달라는 거야. 그러려면 구독을 하셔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거 하나 더 알려드려야 됩니다. 얘네들 어떤 식으로 정보를 미리 알고 있죠? 올라갈 거 미리 알고서 바닥으로 다 들어온 거 보세요. 올라갈 거 미리 알고 바닥에서 다 들어와 있잖아. 그럼 얘네들, 이런 애들 우리가 어떻게 상대해야 돼? 정보 미리 알고 들어와가지고 지네들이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버리는 놈들 아니야? 이런 놈들 우리가 어떻게 상대해야 됩니까? 이런 세력들의 수법과 얘네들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까지 이어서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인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4342-6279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4342-6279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4342-6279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